미니쵸퍼 대용량 초퍼 전격 비교, 레꼴뜨 무선 초퍼, 닌자, 독일 다지기 꼼꼼 비교 분석. 5위입니다. 닌자 핸드블렌더로 주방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레꼴뜨 무선 초퍼 검색하신다면 이 제품도 놓치지 마세요. 62,000원으로 만나는 놀라운 성능, 요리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. 4위입니다. 레꼴뜨 미니쵸퍼로 쉽고 빠른 요리를. 무선이라 더 편리해요. 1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주방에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3위입니다. 레꼴뜨 무선 초퍼, 카마인 레드. 27% 할인으로 놀라운 가격에 만나요. 주방에 활력을 더하고 요리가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독일 5세대 전동 멀티 다지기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져요. 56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프리미엄 초퍼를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. 1위입니다. 5세대 대용량 다지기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져요. 넉넉한 용량과 강력한 성능, 거기에 민트실버 색상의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. 무려 55% 할인된.